네, 안녕하세요. 리핏TV 강사 한나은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상체 운동을 통한 유산소 운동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와 첫 번째 운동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 제가 먼저 보여드리자면 저희 X자로 손 해주실 거고요. 다리를 들었다가 앞쪽 허벅지에 힘주면서 뒤쪽으로 팔을 넘겨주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천천히 동작 배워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저희 팔부터 배워보실 건데 팔은 편하게 우리 손을 X자로 만들어주세요. X자로 만들었다가 팔꿈치를 펴면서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뒤쪽으로 보냈을 때 뒤쪽 팔뚝 부분 있죠? 삼두근이라고 하는 팔뚝 부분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 팔뚝에 힘을 주시면서 팔꿈치를 펴주실 거예요. 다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대로 다리 함께 들어가 볼게요. 우리 다리는 고관절을 기점으로 팬트라인 부분 기점으로 다리를 약간 접었다가 앞쪽 허벅지 힘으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눌러주실 거예요. 앞에 허벅지에 힘을 주시면서 다리를 똑같이 바꿔주세요. 하나, 바꾸면서 약간 브레이크를 밟는 느낌으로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대로 팔과 함께 해볼까요? 하나, 둘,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셋, 넷, 마지막 다섯. 네, 좋습니다. 이 동작이 지금 첫 번째 동작이었습니다. 이어서 저희 두 번째 동작 배워볼게요. 네, 두 번째 동작은요. 저희 양손을 주먹을 쥐고 준비를 해주실 거고요. 다리를 뻗으면서 팔을 위쪽으로 뻗으셨다가 다시 몸쪽으로 한번 가지고 오세요. 그대로 아래쪽으로 다시 뻗어줍니다. 우리 이렇게 뛸 때 사뿐하게 뛰면서 진행해 볼게요. 지금부터 5개 한번 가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네, 이어서 세 번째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요, 저희 이렇게 팔꿈치를 모아주실 거예요. 모아서 내 어깨와 팔꿈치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내 팔꿈치와 내 손목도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옆에서 보면 니은자가 될 수 있게. 네, 그 상태로 가슴을 열어주실 거예요.
우리 가슴을 열었을 때는 뒤쪽에 있는 날개뼈가 모인 상태. 네, 좋습니다. 다시 가지고 왔을 때는 앞쪽 가슴으로 가지고 온다고 생각하시면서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 우리 다리를 옆쪽으로 찍어주면서 팔을 벌렸다가 모아주실 거고요. 반대쪽도 옆쪽으로 찍어주면서 모아주세요. 네, 그대로 위쪽으로 올리면서 다시 옆쪽 찍어주시고 위쪽으로 올리면서 옆으로 찍어주실 거예요. 한번 보여드리자면 옆으로 팔을 열어주고 위로 올려줍니다. 네, 옆으로 벌릴 때는 우리 가슴과 등 근육을 사용해 주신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위쪽으로 올릴 때는 어깨 근육을 이용해서 들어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동작 할 때 주의사항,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우리 어깨랑 귀랑 너무 가까워지지 않도록 최대한 겨드랑이 힘을 써서 어깨와 귀와 멀리한 상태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위로 올릴 때도 마찬가지로 어깨에 너무 경직이 되지 않도록 긴장을 조금 푸시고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5번만 해볼게요. 먼저 옆으로 벌리는 거 2번, 위쪽으로 올리는 거 2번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어서 저희 네 번째 동작 배워볼 건데요. 네 번째 동작은 저희 이 팔뚝 부분과 다리를 함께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네, 제가 먼저 동작 보여드릴게요. 저희 다리를 교차하셨다가 그대로 팔꿈치를 펴면서 뻗어주세요. 다시 교차 뻗기, 반대로 계속 교차하시면서 진행합니다. 그만. 네, 좋습니다. 이 동작 하실 때도 저희 다리가 점프할 때는 사뿐사뿐, 또한 팔을 뻗을 때는 삼두근에 집중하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5번 그럼 가볼게요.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갔다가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좋습니다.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어서 저희 다섯 번째 동작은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동작. 저희 옆쪽으로 갔다가 뒤로 한번 터치. 옆쪽으로 갔다가 뒤로 한번 터치. 하나, 뒤로, 둘. 네, 이렇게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스텝을 조금 한번 배워볼게요.
우리 오른발 갔으면 왼발 터치. 오른발 한번, 왼발을 그대로 뒤쪽으로 한번 보내주세요. 오른발 한번 들고 제자리 오셨으면 그대로 왼발 똑같이 들어갑니다. 하나, 둘, 뒤쪽으로 왼발, 오른발. 네, 좋습니다. 이 동작 다섯 번째 동작이고요. 저희 한번 5번 진행해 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마지막 갔다가 그대로 오세요. 그만. 네, 이어서 저희 여섯 번째 동작은요. 이 차차 동작과 knee up을 합친 동작이에요. 제가 먼저 이 동작 조금 보여드릴게요. 우리 그대로 옆쪽으로 차 갔다가 무릎을 한번 올려주세요. 반대쪽도 터치하고 무릎. 하나, 둘의 무릎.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팔꿈치도 함께 해볼게요. 옆쪽으로 가서 무릎을 올릴 때 팔꿈치 함께. 하나, 후, 하나, 후. 네, 이렇게 동작 진행하실 거예요. 저희 한번 함께 5번 진행해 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좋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마지막 동작 진행하실 거고요. 마지막 동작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희 오른쪽 손을 옆쪽으로 찍으면서 오른쪽 다리를 뒤쪽으로 뻗어주실 거예요. 그대로 팔과 다리를 바꿔주면서 옆쪽으로 손날을 쳐주시는 거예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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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찍었을 때 우리 이 골반에 있는 뼈 있죠? 이 뼈부터 내 발이 길어진 느낌, 그리고 내 손도 길게 멀리 보내는 느낌이 드셔야 돼요. 그대로 반대쪽으로 바꿔줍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 동작도 5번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가뿐히 띄워주세요. 사뿐히, 셋, 넷, 마지막 다섯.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유산소 운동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